오랜만에 종이인간으로 돌아왔습니다. 약 삼 개월 동안 몸무게 변화가 일도 없었답니다. 아침은 여전히 코끼리, 토끼 식단으로 먹고 있어요. 휴학하고 하고 싶은 거 다하기 프로젝트의 첫 번째는 제과제빵 자격증 취득하기. 필기부터 열심히 공부 중이에요. 공부하면 당 떨어지니까 초콜릿 두 조각 먹었습니다. 점심은 치즈 떡볶이. 고추장 잘 풀어주고 이것저것 넣으면 뚝딱 완성이지요. 떡국떡으로 만들어서 비주얼은 좀 요상하지만 이 정도 양으로 두 번 먹었습니다. 소화 좀 시키고 헬스장 가서 한 시간 동안 열심히 운동했어요. 며칠 쉬고 갔더니만 진짜 죽을 맛이었습니다. 쓰러지기 전에 단백질 보충합시다. 요놈은 제 최애 단백질 쉐이크 잇더핏 흑임자 맛입니다. 기억하세요. 흑임자입니다. 물에 타도 너무 맛있고 꼬숩 달달해서 완전 추천합니다. 요즘 책도 열심히 읽는데 어린 왕자를 빌려왔어요. 어른이 돼서 읽으니 같은 내용인데도 정말 다르게 느껴졌습니다. 한 번은 꼭 읽어보시길. 이것저것 하다 보면 금방 저녁 시간인데요. 오늘의 메뉴는 소불고기. 근데 저 못 본 사이에 먹는 양이 좀 늘었죠? 운동의 효과인지 휴학의 효과인지 후자일 확률이 농후하지만 뭐가 됐든 입맛 싹 도니까 완밥하면서 오늘의 하루세끼 끝!